모르고 당하기 일수에 붙잡아두려면 근거 필수 입증에도 장시간, 한국, 독일 등 52개국 위반 선박 대 선박 흔하지만 3국 환적 사례 상당수의 성포착 실패하면 관계자 증언 등 의존해야 중 러 탓의 안보리 블랙리스트 등재 극소수. 지난 2월 일본 정부가 공개한 북한 유조선 유정이의 동중국해 항해 모습 AP 연합뉴스 북한산 석탄을 운반했다고 명확히 입증되기 전까지는 억류 근거가 없다. 17일 한 언론 보도를 통해 지난 해 10월 중국계 업체 선박 두 척 리치 글로리 호와 스카이 에인절호 이 러시아 홀름스크항에서 북한산 석탄을 싣고 한국에 입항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북제재 사각지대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제재 2371호를 어긴 이 입항은 올 3월 안보리 전문가 패널 보고서에 거론됐다. 4개월 전이다. 하지만 그 뒤로도 여러 차례 두 선박은 한국에 입항했다. 금수 품목인 북한 석탄을 운반한 전력을 갖고 있는 선박이 우리 항구를 드나드는데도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던 외교부와 관세청 등 당국은 질타를 피할 수 없었다. 늑장 조사로 북한의 뒷문을 열어 준 꼴이 됐다는 비판이 사그라들지 않자 노규덕 외교부 대변인은 19일 대북 제재 위반 여부 조사 결과 합리적 근거가 나와야 억류 가능하다 고 해명했다. 이번 북한산 석탄 반입 사태는 남북미 관계 개선 분위기와 상관없이 여전히 남아있는 안보리 대북 제재를 둘러싸고 어떻게든 국제 제재망을 뚫어보려는 북한과 이를 막아내려는 유엔 회원국이 물밑에서 벌이는 공방전을 드러냈다. 날로 수법을 가다듬고 있는 북한의 공격을 제대로 방어하지 못할 경우 감내해야 하는 빈축과 비난은 만만치 않다. 강경화 왼쪽 외교장관과 마이크 오른쪽 두 번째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20일 현지 시간 오전 미국 뉴욕의 유엔 주재 대한민국 대표부에서 열린 회담에서 악수를 하고 있다. 한미는 이날 북한의 비핵화 전까지 대북 제재의 엄격한 이행이 필요하다는 점에 공감을 표했다. 연합뉴스 실제 고발되는 북한의 대북 제재망 돌파 시도는 끊임없다. 최근 미국은 유엔 안보리 결의 23 97호를 위반한 정유제품 수입이 올해 상한선인 50만 배럴을 넘겼다는 내용 위 보고서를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제출했다. 주로 제3국 선박들이 공해 상의 선박 대 선박 환적에 가담하는 경우지만 리치 글로리, 스카이에 인절처럼 제3국 항구를 환적에 활용하는 사례도 적지 않다. 미 싱크탱크인 과학국제안보연구소 ISIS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해 1에서 9월 중계상 19개국을 이용해 금수 품목 밀반출 또는 밀수에 성공했다. ISIS는 이들 국가는 부지불식 간 중간 단계로 이용된다. 며 2014년 3월 물결표 2.
17년 1월 집계된 중간국가 규모 13개국보다 크게 늘어난 모습이라 고 밝혔다. 한국 같은 대북 제재 위반 국가만 해도 영국, 대만, 인도, 독일 등 52개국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된다. 북한의 돌파에 뚫리지 않으려면 빈틈없는 정보력이 필수지만 말처럼 쉽지 않다. 미국의 경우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 OFAC, 과 국무부, 해안경비대가 국제운송주의보를 발표, 제재 위반 선박의 위성사진 등을 업계에 제공해 관여 시 추가 제재를 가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지난해 12월 홍콩 선적인 라이트하우스 윈모어 호를 우리 정부가 억류할 수 있었던 것도 동중국해 공해상 선 박간 정유 이적 장면을 포착한 미국 정찰위성 덕이었다. 하지만 관계자 증언 수집 등으로 이뤄지는 리치 글로리, 스카이 에인절 대상 조사는 사건 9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지지부진한 모양새다. 대북 제재가 순조롭게 이행 되도록 하려면 결국 외교전이 필수다. 제재 위반 선박에게 가해지는 가장 실효성 있는 조치는 유엔 안보리 블랙리스트 개별 제재 대상 지정이다. 하지만 상임이사국인 미국이 나서야 가능한 데다 북한을 비호하는 중국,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도 극복해야 한다. 정부 관계자는 20일 중 러가 제재 위반 행위에 관계된 사안일 경우 이들이 절대 부인하지 못할 만한 강력한 증거가 있지 않는 한 블랙리스트 지정은 받아들여지기 어렵다. 면서도 안보리 대북제재위 차원에서 제재 이행을 위해 협력하는 게 기본 방향이라고 설명했다. 김정원 기자 gardenk@hankokilbo.